잠시만요. 지지야, 지지. 아주 땀이 너무 많이 나고 여기 지금 뭐 메이크업과 뭐 립스틱까지 다 묻어있네. 봐봐. 달라고요? 지저분하다니까? 뭐 드려요? 근데 진짜 땀이 많이 나서 많이. 아, 그냥 잠시만요. 안 돼. 여러분 제가 얘기한 적 있었잖아. 나 땀 냄새가 없어, 별로. 뭐 100%라고 얘기하기 조금 그런데 제가 그 예전에 군대에서 말이죠. <laughs> 얘기 나와서 이제 잠깐 또 썰 풀자면 예전에 군대에서 저희가 이렇게 내무반 생활을 하면 이제 저는 사실 저보다 10살, 제가 좀 30살에, 33살? 2살에 갔기 때문에 늦은 나이에 가서 저는 이제 저보다 한 10살에서 12살 어린 친구들과 내무반 시절을 보냈는데 그 친구들조차도 솔직하게 저는 비염이나 냄새를 잘 맡지 못하면서도 그들의 그 침대를 가면 약간 그 뭐라고 하지? 놀이문에 <laughs> 네, 아무튼 뭔가 약간 그 이상한 냄새가 나. 근데 이제 우리 내무반 그 동생들조차도 제 침대에 오면 저 사실 뭐 향수도 안 뿌리거든요. 그 이 형은 나이는 제일 많아서 아저씨 냄새 날 것 같은데 어떻게 아기 천사 냄새가 나냐고. 진짜 정확하게 기억납니다. 그 얘기를 한 친구가 기타리스트였던 우리 재웅 씨가 그 얘기를 딱 하면서 제가 약간 이제 기분이 좀 좋아. 뭔지 모르겠어. 좋은 느낌이잖아. 그렇지만 이제 그게 야 도대체 아기 천사 냄새는 뭐냐 그랬더니 이 형은 왜 약간 꽃향기가 나 막 이랬거든요.
응? 저요? 진짜 괜찮아? 근데 여기 막 묻어있거든. 막 메이크업이 막 묻어있어. 봐봐. 봐봐. 막 입술이랑 진짜 막 묻어있는, 괜찮아? 어디다 던져도 돼? 이것도 아까 닦은 게 있긴 해, 사실. 아, 이거 더 많이 묻었다. 왜냐면 이거는 누나들이 아까 거의 처음 춤추고 나서 아마 했던 거라 이건 땀이 더 많이. 아, 내 가수 미친놈 같아. 여러분들 너무 이렇게 다 해주니까. 나 근데 솔직히 어디 가서 이러지 않아요. 저 막 이렇게 뭐 새디스트 아니야. 저 되게 나 뭐, 되게 아, 나 새디스트 아니야. 나르시스트. 나도 말해놓고 잠깐만 이게 아닌 것 같아. 나르시스트. 이렇게 고쳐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요. 네. 새디스트라고 얘기했는데 나르시스트 맞아. 그런 거 아니에요. 두 개를 어디다 해야 돼? 이쪽 근방에 하나. 아, 그러면 이거는 그냥 이렇게 좀 아니다. 이것도 원하지 않을 수도 있어서 제가. 아, 주지 마! 내가 못 가질 바에 주지 마, 그냥! 야, 내가 못 가질 바에 그냥 아무도 갖지 말아라. 맞아. 근데 다들 옛날에 이거 한번 얘기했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제가 이렇게 하면서도 이걸 왜 갖고 싶을까 하는데, 예전에 내가 비욘세 내한 공연 한번 갔다가 비욘세가 땀을 막 닦아. 근데 비욘세 갑자기 이거를 막 달라고 하는 거야, 사람들이. 나는 저기 2층 구석에 있었는데 나도 갖고 싶더라고.
아무튼 너무 뭐 감사드리고요. <laughs> 사실 내가 지금까지 연령대 조사를 아직 안 했나? 나 깜빡했네. 와, 또 이런 건 얘기를 안 해. 네. 자, 10대 가겠습니다. 오케이, 10대. 10대들만. 근데 어제 제가 사실 뭐 만 나이로 하자 했는데 그거 그냥 안 할래. 왜냐면 내가 헷갈리더라고. 만 나이 해야 돼? 만 나이가 하면 혹시 앞뒤가 바뀌나요? 뭐 약간 되게 앞에서 만 나이로 해요 막 이러고 있으시는데 뭐 이렇게 앞에 숫자가 바뀌셔서 저도 만 나이가 좋긴 해요. 그러면 이제 앞에 좀 바뀌. 만 나이 하지 마. 월드 에이지 하지 마. 물론 이제 우리나라도 그걸 따라가는 걸로 알고 있지만 이게 제가 이제 아무래도 좀 고리타분하고 약간 그 너무 옛날 것에 제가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겠습니다. 만 아니야. 이거 이렇게 무쌍주시면서 재속해서 어떡해. 만 아니야, 일단. 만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죠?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10대. 자, 0살부터 그 19까지, 20살 안 돼. 만 나이 아니야? 만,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소리 질렀어요. 하나, 둘, 셋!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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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대, 아이고, 아이고, 춤까지. 어우야, 10대. 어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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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마랑 왔어? 엄마, 엄마, 엄마? 뭐라고? 이름이 준수라고? 준수야! 아, 성도 김이야? 야, 너 대성하겠구나. 아, 뭐, 실례지만 어디 김씨? 어디요? 광. 나주김? 어? 별로 없는 김인데? 그쵸? 반갑습니다. 저는 경주김이에요. 야, 그래도 우리 준수. 아니, 혹시 어머님이 일부러 그렇게 지으신 건가요? 아니면 이렇게 우연의 일치인 건가? 아, 준수야! 내가 내 이름을 부르고 하지만 준수야, 반가워.
<laughs> 아, 어머니 닮으셨네. 아유, 반가워, 반가워. 재밌게 놀다가. 아이고, 뭐 억지로 그래. 아유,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10대. 너무 감사드리고, 아니, 또 이쪽에서도, 예, 예. 아니, 어떻게 오셨어요? 어떻게? 예, 예. 아, 뮤지컬? 뭐?
데스노트요.
아, 뮤지컬 데스노트 언제 보셨는데요?
저 대구 사람이라서 대구에서 할 때 봤었어요.
대구의 지방에 갔을 때, 와, 저 혹시 실례지만 나이가.
저 18.
박수 좀 쳐주고 좀. 어리면 안 치더라! 감사합니다. 이래서 뮤지컬도 해야 돼. 예, 또 이렇게. 감사합니다. 아유. 뭐, 근데 콘서트는 우리 처음 보는 거예요, 혹시?
레크콘 때 봤었어요.
아, 그때도 보고, 아유, 반가워요. 근데, 아유, 10대가, 이거, 왜 저한테 갑자기 이렇게 관심을 둬가지고, 괜찮은지 모르겠네. 너무 감사드리고, 예, 예. 잘 해볼게요, 열심히. 감사합니다. 10대와 대화를 하면 뭔가 제가 이렇게, 왜? 거기도 10대야? 아이고, 왜 이렇게 어려? 아, 근데 내가 볼 땐 뭐 잘 모르고 온 것 같은데, 뭐 이 나이대가. 엄마랑 온 거예요? 어머니, 안녕? 아이, 소주. 아유, 어머님이 같이 딸이랑 감사합니다. 뭐요? 6살부터 저를 좋아했다고요? 어머님이 거의 뭐 주입식 교육을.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대로 계속. 감사합니다. 10대는 이제 부끄러워서 빨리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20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0대, 자, 준비됐죠? 30 안 돼요. 30 안 돼? 29까지. 하나, 둘, 셋! 확실히 20대도 많은데, 아, 예, 아우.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오유, 호흡이 되게 길다. 네, 감사드립니다.
30대. 네. 근데 맞아. 어제도 보니까 30대가 확실히 압도적으로 많아. 이거 내 또래랑 아니구나. 아, 근데 나 87년생이니까 맞지. 나 30대잖아. 제가 정말 이것도 항상 이제 제가 사실 이제 40살들 86년생들과 제가 친구를 먹고 있지만, 그리고 제가 실제로 86년 12월 15일날 태어났어요. 그래서 뭐 40대로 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laughs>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누차 얘기하지만 저는 87년 1월 1일생입니다. 아니 뭐 아까, 야, 내가 아까 만으로 안 한다고 했더니 복수하시네? 저한테 막 이래요 막. 아니 근데 왜, 왜냐면 봐봐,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제가 아시죠? 저 팔색조인 거. 그 표정이 저 또 얘기하네 정말. 그리고 봐봐, 나는 세상 빛을 본 건 86년 12월 15일생이지만 원래 예정일이 2월생이었어요. 그렇게 하니까 기분 나빠! 그리고 나의 이런 신체적, 생체적, 자연적 이런 나의 이런 나이는 <laughs> 그래봤자 한 살 차이지만 39이다. 그래서 나는 이제 30살로 해야지. 30대. 30대 가겠습니다. 30부터 39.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역시 30대가 내 친구들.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니? 그렇지. 근데 왜 아직 소리를 안 내? 아, 들었어요? 언제?
방금? 가만히 있으셨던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러면 40대, 40부터 49까지 내 윗동배들, 뭐라고 해야 돼? 윗연배들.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어우, 근데 꽤 많으신데? 우리 형 누나들 감사합니다. 오, 아유, 감사드립니다. 50대까지 가볼까요? 50대? 하나, 둘, 셋! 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형, 50대까지 형 누나야. 60대부터 그 위로는 한 번에 한 번에 가겠습니다. 네, 가볍게. 자, 60대부터 그 위로 한 번에 다 같이 하나, 둘, 셋! 오, 오, 꽤 있으신데. 와, 야, 이거 어디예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와주시고 박수 한번. 저 어떻게 저의 팬이 됐는지가 너무 궁금하긴 한데 전달전달로 한번 들어볼까요? 어떻게 오늘 안 들렸어? 제발 제이 부산 콘서트? 아, 그걸 보시고 팬이 되신 거예요? 아유, 아무튼 이렇게 또 와주시고 너무나 힘이 됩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연령대 조사가 끝났는데 정말 다양한 <laughs> 또 연령대 우리 분들이 와주셔서 응원해 주셔서 너무나 오늘도 행복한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정진하는 가수이자 또 뮤지컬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포토 타임을 가질까 하는데 여러분 준비되셨죠? 같이 한번 사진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아, 그쪽이요? <clears throat> 자, 감사합니다.
안 하는 사람 보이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정말 끝이 났고요. 마지막 곡 부르기 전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밴드 소개가 있습니다. 사실 어제는 제가 별말 못해가지고 그냥 정말 아무 재미없이 이렇게 일어나서 인사만 했는데 오늘 또 기대해 주셔도. 자, 밴드 소개하겠습니다. 키보드 2의 문상선! 오케이, 박수! 처음이니까. 봐봐, 또 절레절레 하셨잖아. 또 이렇게. 자, 그러면 일단 인사를 오히려 뒤로 하고 제가 이렇게 딱 외쳐드리면 일단 연주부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의 연주를 표현하고 인사를 한번 하는 걸로 했었는데 참 그러네. 오케이, <laughs> 자, 베이스의 최후! 너무 좋습니다. 자, 더더욱 기대가 됩니다. 기타 2의 유승범! 오케이! 좋습니다. 자, 기타 1의 전형계!
너무 좋았습니다. 그럼 일단 방금 제가 모든 분들에게 얘기했지만 방금 들어온 이 치고 들어오는 타이밍부터 좋았어. 전영기 브라 이니까 이거 딱 이름 얘기했더니 전영기 브라 바로 또 키보드 박중훈님 아셨죠? 자, 또 경력직이니까 다르지. 키보드 1의 박중호! 오, 와, 뭔가 아름다웠습니다. 특히 또 센스 있게 저의 노래 사랑은 또 저런 또 연주. 자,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럼이자 밴드 마스터 이규형! 치고 나오는 타이밍이 좋죠. <laughs> 너무 이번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함께 또 추석 연휴를 또 같이 반납하고 연습실에서 땀을 흘려주신 우리 댄서분들 나와주세요. 정말 이번에 페스타 무대를 가득 함께 채워준 우리 댄서분들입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안무 단장님, 발라드에도 춤을 춘다는 우리 정건영 안무 단장님.
감사합니다. 정말 단독 콘서트라서 정말 그게 또 오랜만이고 또 항상 할 때마다 솔직한 마음으로는 많이 저는 또 이렇게 보러 와주실까? 항상 그 걱정 속에서 사실 이런 것들 이렇게 기획하는데 매번 그 걱정과 우려를 날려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을 하고 싶었고요. 긴 연휴에도 불구하고 또 어제 와주신 분들 혹은 또 연차 내시고 반차 내신 분들, 네. 너무 그 소중한 연차와 반차를, 얼마 할당되지 않는 그 연차와 반차를, 네, 저를 위해 이렇게 아낌없이 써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어서 마지막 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마지막 뛰어놀 준비 됐죠?